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최고의 디지털 마케팅 전문 회사인 에코마케팅의 김철웅 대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디지털 마케팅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저희들은 퍼포먼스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광고주의 매출 증대만을 목표로 하고 있는 광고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동아리에 들어갔었었는데 그 동아리가 공교롭게도 미친 듯이 공부하는 동아리였었어요. 공부하는 재미를 느끼고 난 다음에는 무엇을 해도 되겠다. 아, 이젠 내가 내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다라는 부분을 느끼게 됐고, 그게 나한테 우연히 다가온 기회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목표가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마찬가지로 인생 설계도 그런 것 같아요. 누구나 가는 길을 따라가는 것보단 나의 인생 설계를 내 스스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삶이다. 난 이기는 걸 즐기거든요. 항상 싸워서 이기는 것이 즐거워요. 그걸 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을 계속 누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마케터로서의 길이었었어요. 오늘은 또 어떤 전쟁터일까? 오늘은 어떤 상황일까? 그런 고민할 수 있는 직종은 마케터가 유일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마케팅은 나의 삶 그 자체입니다.